나는 왜 이렇게 살아왔는지 생각해봐.
왕송호수 연꽃 습지는 여름철 연꽃 감상 명소로 많은 분들께 사랑받는 의왕시의 대표적인 힐링 장소입니다.
늘 다른 사람의 기대란 걸어왔던 하지만 내 맘속에선 작은 소리 들려와.
수도권에서 접근이 용이하여 전철 일 호선 의왕역에서 도보 십 분 이내에 도착할 수 있고 공영주차장도 잘 마련되어 있어 대중교통이나 자가용 모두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뭔가 다르길 원해왔던 걸. 착한 아이가 되어
본격적인 연꽃 개화 시기인 유월 말부터 팔월 초 사이에는 왕송호수 습지 생태공원 내 연꽃단지에 다양한 품종의 연꽃들이 아름답게 피어납니다.
내게 나인 길을 걷고 싶어.
특히 아침 시간대에 연꽃이 활짝 피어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므로 오전 중 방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착한 아이가 되어 이젠 다른 사람의 기대란 아닌 나의 소를 찾아.
왕송호수 연꽃 습지는 내솔레파크라는 생태 테마공원 안에 위치해 있으며 산책로를 따라 걷다 보면 연꽃단지를 비롯하여 습지 식물, 철새 서식지, 조류 생태과학관, 그리고 레일바이크 탑승장 등도 함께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시간은 지나가고 있지만 하지만 난 아직 나의 길을 찾아야 해.
연꽃단지 앞에는 전망대가 설치되어 있어 연꽃이 만개한 전경을 한눈에 감상하실 수 있으며 사진 촬영 장소로도 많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착한 아이였던 날 기억할까?
연꽃 주변으로는 부들, 금계국 같은 다양한 식물들이 함께 어우러져 자연 그대로의 생태 풍경을 즐기기에 정말 좋은 곳입니다.
아니면 날 용서해줘. 착한 아이가 되어
호수를 따라 조성된 산책로는 잘 정비되어 있어 아이들과 함께 걷거나 반려견과 산책하기에도 적합하며 조용히 힐링하고 싶으신 분들께도 매우 좋은 코스입니다.
내게 나인 길을 걷고 싶어. 착한 아이가 되어 이젠 다른 사람의 기대란 아닌 나의 소를 찾아.
왕송호수에는 레일바이크도 함께 운영되고 있어 호수를 가로지르는 철길을 따라 달리며 연꽃과 호숫가 풍경을 색다르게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레일바이크는 가족 단위나 연인, 친구와 함께 방문하시는 분들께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주차요금은 유료이지만 비교적 저렴하며 평일 또는 일부 주말에는 무료로 개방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착한 아이였던 날 기억할까? 아니면 날 용서해줘. 착한 아이였던 날 기억할까?
입장료는 별도로 없고 연꽃단지 및 산책로는 누구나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니면 날 용서해줘.
무더운 여름철에는 모자, 양산, 선크림 등 햇빛을 피할 수 있는 용품을 챙기시는 것이 좋습니다. 왕송호수의 산들바람과 자연 그늘, 물가의 풍경이 더위를 한결 덜어주며 조용하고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여름날 핑크빛 연꽃이 만개한 풍경과 함께 도심 가까이에서 자연을 만끽하고 싶으시다면 왕송호수 연꽃 습지 방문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나는 왜 이렇게 살아왔는지 생각해봐. 늘 다른 사람의 기대란 걸어왔던 하지만 내 맘속에선 작은 소리 들려와. 뭔가 다르길 원해왔던 걸. 착한 아이가 되어 내겐 아닌 길을 걷고 싶어. 착한 아이가 되어 이젠 다른 사람의 기대란 아닌 나의 소를 찾아. 시간은 지나가고 있지만 하지만 난 아직 나의 길을 찾아야 해. 착한 아이였던 날 기억할까? 아니면 날 용서해줘. 착한 아이가 되어 내겐 아닌 길을 걷고 싶어. 착한 아이가 되어 이젠 다른 사람의 기대란 아닌 나의 소를 찾아. 착한 아이였던 날 기억할까? 아니면 날 용서해줘. 착한 아이였던 날 기억할까? 아니면 날 용서해줘.